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작지만 강한 교회가 되자라는 이야기하는데, 그런 교회가 되려면 하나님께 순종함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께 순종하십시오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주님의 뜻을 밝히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아마 예배는 참 중요하죠. 그렇죠? 우리 예배를 떠나서는 안 되잖아요. 우리가 초신자나 뭐 기신자나 관계없이 우리 신앙 어쩌면 신앙생활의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은 예배입니다. 그래서 성경 공부보다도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 어쩜 예배 생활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내가 예배에서 실패하면 여러분 내 신앙은 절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수가 없어요. 우리 그렇지 않지만 어떤 사람은 예배보다도 친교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예배보다도 성경 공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이 봉사할 것에 또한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예배 빠진 성경 공부, 기도 생활, 봉사 생활이 여러분 절대 우리를 유익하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은 정말 중요하고 중요한 시간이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배는 내 몸과 내 영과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려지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예배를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런 예배자를 지금도 찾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예배도 중요하지만 근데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사무엘은 여러분 우리한테 얘기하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순종 없는 예배보다는 여러분 순종이 정말 중요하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순종 없이 예배를 드린다면 우리 예배가 헛것이 될 수가 있고, 순종하지 않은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한다면 절대 주님은 그걸 통해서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꿔 얘기한다면 하나님의 정말 기뻐하는 예배는 순종의 흔적이 있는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일주일에도 여러 번의 예배를 드리잖아요. 형식적이고 의식적인 그런 예배가 아니라 정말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흔적이 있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순종이라는 말을 갖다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순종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아멘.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권위 앞에 복종하는 것이 순종입니다. 내 생각, 내 뜻을 다 접고 주의 말씀 앞에, 주님의 권위 앞에 모든 것을 복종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순종이라는 것이죠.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한 항구에서 배가 정박해 있는데 그 선장의 그 아들이 원숭이랑 놀다가 원숭이가 이 선장 아들의 모자를 탁 뺏어가지고 위로 막 올라갔대요. 그러니까 또 꼬마도 날렵하니까 그 모자를 찾으려고 막 올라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돛대 꼭대기까지 딱 올라갔어요.
여러분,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문제는 밑에 보니까 까마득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아주 사슬게 돼가지고 어떻게 내려갈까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밧줄을 붙들고 있는데 내려갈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밑에서 누가 본 거예요? 봤을까요? 아버지인 선장이 봤잖아요. 자신이 올라갈 수도 없고. 그래서 그때 뭘 얘기하냐면 갑자기 갖고 있던 총을 딱 꺼내더니 아들에게서 겨누면서 너 안 내려오면 총 쏠 거니까 밧줄 놔! 뛰어들어! 하면서 엄하게 꾸짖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총을 겨누고 밧줄을 놓으라고 하니까 그냥 밧줄을 놓고 바다로 뛰어든 거예요. 얼마나 겁났겠습니까? 근데 풍덩하고 떨어지면서 올라왔을 때 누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버지가 따뜻한 품에 자기를 끼워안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때로는 내 생각의 밧줄을 내려놓아야 돼요. 그리고 그분 앞에 절대 복종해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순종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여러분 내 생각의 줄을 놓지 못하는 거예요. 내 경험의 줄을 놓지 못하는 거예요. 해야 되지만 내 현실의 줄을 놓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순종하지 못하는 게 때로는 우리의 삶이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본문 여러분 우리한테 무슨 말씀 갖고 얘기하고 있죠? 우리 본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본문 말씀 시작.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순종하게 하나니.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주님의 일꾼으로 부르심 받은 것은 뭐라는 거예요? 사람들로 믿게 하고 나가서 순종하게 하시려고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순종의 삶까지 나아가게 하시려고 저와 여러분들을 불렀다는 거예요. 순종은 목사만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장로님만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다 순종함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귀신들도 하나님의 존재, 예수님의 존재를 안대요. 그런데 여러분 귀신들도 구원받나요? 귀신 구원받나요? 구원받지 못해요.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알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는 것은 지식적인 믿음 갖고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그 주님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믿는 것. 우리가 주님을 여러분 믿음을 통해 가지고 그 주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믿는다는 믿음은 지정의 세 가지가 중요해요. 주님에 대해서 알고 느끼고 그 주님 앞에 순종하고 나아갈 때 이것이 온전한 믿음이 된다는 거예요. 지식적인 믿음. 여러분 귀신들도 알아요. 하지만 그들은 구원받지 못해요. 서울대 종교학과 여러분 그들은 성경 말씀 얼마나 잘하나 몰라요. 교수들. 왜? 성경을 공부를 연구하니까. 하지만 그들 중에서 믿지 않은 사람이 태반입니다. 성경 말씀을 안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내 가슴으로 믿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아는 지식이 고작 30cm밖에 안 되는 이 가슴까지 내려온 시간이 얼마나 긴지 몰라요. 알긴 알아요. 믿기까지가 얼마나 긴 시간이 필요한지 몰라요. 이것은 여러분 은혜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믿고 그 주님 앞에 내 모든 경험, 내 생각을 다 접고 순종하고 나아가는 데까지 가는 게 진정한 신앙의 삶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 왔다 갔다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믿고 이제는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나아가자고요. 베드로전서 1장 22절은 우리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진리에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래요. 진리의 말씀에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깨끗한 사람으로 입으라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1장 2절 얘기합니다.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에 이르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부모에 순종하라니까 순종하는 거예요. 주님이 기도하라니까 우리는 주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 앞에 우리가 예배하라니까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예배하는 거예요. 내 신앙의 모든 여러분 기본은 주의 말씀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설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대요. 여러분, 주 앞에 순종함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또한 나타내시지만 또 하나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십니다. 자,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사람을 통해서. 자, 오늘 지금 이 사도 바울이 로마서 말씀을 쭉 쓰고 있는데 여러분, 복음의 불모지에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그가 복음을 증거하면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렇죠? 우리 생각에 여러분, 천사나 쫙 보내가지고 뭐 환상적인 걸 쫙 보여주면 사람들이 다 돌아올 것 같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초자연적인 역사가 아니라 연약하지만 사람 한 사람을 세워서 교회를 하나하나 만들어 가셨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는 건강치도 않았어요. 하지만 여러분, 그가 그 건강치도 않은 몸을 가지고 여러분 30년 동안 넘게 계속 걸어다니면서 교회를 세우고 세우고 했던 그런 모든 수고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세웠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바울의 입장에서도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 자신을 만드신 그 예수에 대한 감격을 갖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교회를 세웠지 않습니까? 그 순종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여러분 마리아가 천사의 계시를 받지 않습니까? 너에게서 한 아기가 나올 것이다. 네가 성령으로 잉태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여러분 처녀가 아이를 가지면 그것은 큰 죄예요. 그리고 지금 그는 어떤 기간입니까? 약혼 기간이잖아요. 약혼한 다음에 그들 한 1년 정도의 시간을 갖다가 갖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이에 정말 저 여자가 처녀인가 아닌가를 확증하려고 1년 동안 기다리는 시간이에요. 근데 그때 지금 성령으로 잉태해서 아이를 낳겠다는 이야기예요. 우리 생각에는 그럴 수도 있지. 아니요. 그 당시엔 여러분 이 마리아 입장에서 그것이 발각되면 그는 돌에 맞아 죽어도 어디 하나 얘기하지 못한 상황인 거예요. 마리아가 여러분 천사의 말 앞에 뭘 얘기합니까? 아멘. 그 말씀에 순종하잖아요. 난 못해요. 나 살아야죠. 이게 아니에요. 천사의 말씀 앞에 너에게서 한 아이가 임신할 것이고 너는 성령으로 잉태될 거야. 그 말씀 앞에 그는 아멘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런 순종의 삶 위에 아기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나셨고 구세주가 나오셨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지금 십자가라는 큰 사명을 앞에 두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분도 인간의 몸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그 고통이 너무나 큰 것을 알고 계셨잖아요. 주님께서 어떻게 기도하셨죠? 하나님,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좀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왜? 그 고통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를 주님은 아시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주님은 그 기도로 끝마치지 않죠? 뭘 얘기하죠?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십자가라는 이 무거운 짐을 갖다가 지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나는 순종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기도였고 순종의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한 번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구원받지 않습니까?
아멘.
로마서 5장 19절은 우리한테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 한 사람의 순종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다는 이야기예요. 청주에 있는 그 침례교회, 한 침례교회 이야기인데 그 교회가 청주에서 성전을 짓고 이제 교회에서 성전을 짓고 우리도 이제 성전을 지어야 되지만 성전을 짓고 나가지고 하는데 성전을 짓는데 여러분 대부분의 교회들이 성전을 지을 때 돈을 다 갖고 짓는 교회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냥 믿음 갖고 한다고 하다 보니까 빚도 많이 사실 갖고 교회를 질 수밖에 없어요. 그 교회도 뭐 재정이 넉넉하지 않았지만 이제 교회 지역이 개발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교회를 지어가지고 크게 지어가지고 한번 하나님의 일을 좀 해보자 해가지고 힘을 모아서 교회를 지었는데 문제는 빚이 많아가지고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인들이 막 흔들리고 떠나려고 하고 그런 상황이 됐을 때 그 교회 출석한 지 이제 3개월밖에 안 된 그 집사님이 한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새벽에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감동을 준 거예요. 네가 헌신해야지. 네가 헌금해야지.
여러분, 장로님도 아니에요. 권사님도 아니에요. 교회 온 지 3개월밖에 안 된 그분인데 그분이 그 감동을 갖다가 듣고 하나님께서 아, 주님이 나에게 주신 명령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그 말에 순종했대요. 그래서 자신의 집을 팔아가지고 3억 원을 갖다가 헌금했다는 거예요. 그 교회 사람들이 충격받은 거예요. 아니, 온 지 얼마 안 되는 새신자인데 저분이 저렇게 헌신하는데 교인들이 각성을 하면서 같이 힘을 합해가지고 빚을 갚고 교회가 크게 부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하더라고요. 한 사람의 순종이. 어떤 젊은이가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마음 가운데 너 주일학교 교사 좀 해라 이런 감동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바쁜데요. 자꾸 감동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큰 마음 먹고 목사님한테 상의해서 얘기해서 그분이 진짜 주일학교 가지고 이제 주일학교 교사가 하게 되었는데 열심히 하다 보니까 여러분 얼마나 전도를 열심히 하든지 그 반응을 통해 가지고 주일학교가 엄청나게 부흥이 됐다는 거예요. 서울 신림동에 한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가 어려워가지고 개척교회였는데 문을 닫은 상황이 되었습니다. 근데 한 집사님이 기도를 하는데 그 마음 가운데 네가 전도해야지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은 지금 이제 교회 문 닫고 교회 접고 문 닫아야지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 있는데 이 집사님이 목사님 찾아와서 얘기했답니다. 목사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감동을 주셨어요. 기도하라, 전도하라고. 그래서 이 집사님이 그냥 열심히 하여튼 전도했답니다. 그래서 매주 한 명씩 데리고 왔는데 이분이 2년 동안에 70명을 갖다 전도했다라고 하더라고요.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살아났다라고 간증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연약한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지금도 일하십니다. 전 그것이 제가 됐으면 좋겠고 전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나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내 헌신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면 여러분 그 이상 얼마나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 인생 살아가면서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 여러분 그것이 정말 주님이 기뻐하신 모습일 거예요. 우리 교회는 여러분 큰 교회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작아도 강한 교회가 됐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러려면 우리가 순종해야 돼요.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헌신하고 내가 충성할 때 여러분 우리 교회는 정말 작지만 그래도 강한 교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목회하면서 제 마음 가운데 이런 감동 주시더라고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좀 작아도 좀 튼튼하고 건강하고 강한 교회 됐으면 좋겠다. 그런 기도가 한 적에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계속 이런 교회에 대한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제 다음 주에 나누겠지만 이렇게 강한 교회가 되려면 여러분 절대 물론 순종해야 되지만 중요한 것은 뭐예요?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자고 할 때 우리가 대부분 그렇잖아요. 순종하면 좋은데 순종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아이고, 난 새벽잠도 많고 난 저녁에는 바쁘고. 여러분, 이유 되려면 한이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 주님께서 우리한테 원하신 게 작지만 강한 교회를 원하시고 그러려면 우리가 기도하라고 말씀하신다면 그 말씀에 순종해서 기도 자리로 참여하는 거예요. 그게 순종인 거예요. 그런 순종을 통해서 교회가 바뀌는 거예요. 그 한 사람, 그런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드리겠습니다.
아멘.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순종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또 순종할 때 주님께서 주님의 뜻을 나타내시는데 또 하나 순종할 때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아름답게 바뀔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신명기 28장 2절 말씀은 우리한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르리니.
아멘.
아멘. 여러분, 복 받기를 원하시죠?
아멘.
여러분, 다른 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에게 복이 많다는 거예요. 로또 복권을 산다고 복이 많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누구를 만난다고 복이 많은 게 아닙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할 때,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는 거예요. 자, 열왕기상 11장 38절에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 갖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내게
아멘. 순종하는 자에게 다윗 같은 복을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물론 고난도 많았지만 그가 얼마나 복받은 인생이었습니까? 하나님 그와 늘 함께 했잖아요. 외로움의 자리, 고통의 자리에 그와 늘 동행했잖아요. 그를 어려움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그 많은 전쟁 가운데 한 번도 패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다윗을 품으셨잖아요. 그런 다윗 같은 인생이 되려면 어떻게 하라고요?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갖다 먹여주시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만나를 갖게 할 때 매일 하루만큼만 일용할 양식만 가져가라는 거예요. 근데 욕심 많은 사람은 여러분 이틀치를 가져가요. 다음날은 못해겠죠? 다 썩어요. 다 탕나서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안식일에는 두 배를 가져가는 거예요. 뭐 맨날 하루씩 줬지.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은 안식일날 만나 내리지 않기 때문에 쫄쫄 굶는 거예요. 여러분, 이 훈련을 몇 년 동안 시켜요? 40년 동안. 왜? 순종의 삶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고 얼마나 많은 힘든 고난이 있겠습니까? 그 순간에 그들이 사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니까 하나님은 40년 동안 그들을 광야에서 훈련시키더라는 거예요. 훈련시키더라는 거예요.
신명기 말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를 것이니. 자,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10장 말씀 같이 한번 봅시다. 시작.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리니라.
말씀에 불순종하면 여러분 우리 인생은 헛수고입니다. 우리의 농사도 헛농사입니다. 우리의 모든 일도 헛된 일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순종하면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무엘상 15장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사울에게 무슨 말씀하시죠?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너희가 전쟁에서 이기면 모든 전리품을 다 태워버려라, 없애버려라. 사울은 어떻게 했죠? 좋은 것들은 따로 챙겨놨잖아요. 사무엘의 책망했을 때 뭘 얘기합니까? 아, 이거 하나님 앞에 제사하려고요. 그때 무슨 말씀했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내가 겸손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내가 너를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라고 하나님의 책망을 받지 않습니까? 순종했으면 그의 생명이 길었을 텐데 여러분 불순종했을 때 그의 인생 비참한 인생으로 나아갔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서 복받는 길은 한 가지예요. 순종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한 자에게 분명히 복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새벽에 들어가지고 항에 들어와서 그물을 탁탁 털고 있는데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어부들에게 찾아오시죠. 저 멀리다가 배를 좀 띄워라. 사람들한테 설교를 해야 되는데 둥글 해안에서 멀리서 말씀 좀 전하게 배를 띄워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어부들 입장에서 밤새 고기 잡았는데 그리고 고기나 잡았으면 다행이에요. 허탕쳤으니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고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들은 예수의 말 앞에 순종했죠. 멀리 배를 띄우고 예수님께서 정말 꿀과 같은 주의 말씀을 제일 증거했을 때 여러분 제일 가까이서 들었던 사람 누구예요? 어부들이었죠. 베드로하고 어부들이었죠. 여러분 그들 마음 가운데 아마 주님에 대한 믿음이 생겼을 것 같아요. 주님 말씀합니다. 얘들아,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아마 처음부터 그 말했으면 절대 믿지 않았을 거예요. 아니 당신이 어부도 아닌데 뭘 알아? 하지만 그들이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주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생겨, 아, 저분은 보통 분이 아니야. 이런 믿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 말씀에 순종해서 어떻게 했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졌을 때 여러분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많이 잡지 않습니까? 주님 아신 거예요. 어디가 많은지 그분은 다 아시는 거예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 그들이 사는 길이었다는 것이에요. 어쩌면 여러분 어부들에게 말씀하셨듯이 이 시대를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있잖아요. 기도하라고, 주님을 의지하라고, 순종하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설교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권면을 통해서 때로 환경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귀를 꽉 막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것이죠. 말씀 앞에 순종하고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저도 목사지만 참 이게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내 고집을 꺾기가 쉽지가 않아요. 진짜 황씨 내려 황씨 고집도 만만치 않거든요. 여러분, 왜 이렇게 고집이 센지 순종하면 좋은데 고집 부리다가 후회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합시다.
아멘.
아멘. 내 고집, 내 아집, 내 경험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살아가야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사는 거예요. 이사야 1장 19절 말씀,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씀 갖고 얘기하는데, 자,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다. 먹을 것이다. 말씀에 순종해서 여러분 주의 놀라운 축복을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우리가 순종하고 싶을 때가 가끔 있지만, 근데 여러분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하기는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 받았고 나를 순종케 하기 위해서 나를 부르셨다 한다면 우리는 여러분 목사, 장로님, 권사님 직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겸손히 나아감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헌신과 순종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정말 작아도 정말 강한 교회로 든든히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리겠습니다.
아멘.
한 가지 예화하고 말씀 마칠게요. 이런 동화가 있는데, 마리아가 마곡간에서 이제 아기 예수를 낳았을 때 천사가 부부들을 갖다가 동물들을 이제 불러 모았답니다. 그러면서 이 아기 예수 이 태어나고 했던 그 모든 것을 도울 수 있는 짐승들을 갖다가 모으려고 선발하기 위해서 짐승들을 모았대요. 그랬더니 사자가 흥 하고 나타나서 그 한다는 소리가, 내가 힘이 제일 세니까 내가 그 옆에 있어가지고 어느 놈이든지 그냥 얼씨가면 내가 물어 뜯어버리겠다고 아주 그냥 당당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천사 이야기를, 야, 넌 너무 무서워서 안 돼. 자, 옆에 있던 이제 여우가 와서 뭘 얘기하냐면, 나는 가족들에서 매일 닭을 훔쳐와가지고 그리고 달콤한 꿀도 훔쳐다가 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천사가 이 여우를 보면서 넌 너무 교활해서 안 돼 하면서 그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자, 공작이 앞에 와가지고 날개를 피면서 화려한 깃털을 펴면서 이 초라한 마구간을 내가 솔로몬 성주처럼 아름답게 치장할 것입니다 라고 했대요. 그러니까 천사는 너는 허영심이 많아서 안 돼, 이렇게 얘기했대요. 자, 남은 짐승이 누구냐면 황소하고 나귀였대요. 근데 그들은 와서 자기가 뭔가 할 수 있는 재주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덤덤하게 말하기로 우리는 그냥 순종하고 인내한 것 외에는 배운 것이 없어요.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 근데 여러분, 이 천사가 말하기를, 그래, 너희가 바로 적임자야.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은 날카로운 이빨 가지고 잡아뜯는 사람 여러분 절대 주의 일꾼이 될 수가 없어요. 여우처럼 여러분 쉽게 마음을 바꾸는 사람도 주님의 신실한 일꾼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공작처럼 허영심이 많아도 여러분 주님의 신실한 일꾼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오직 여러분 나귀와 소처럼 우리가 정말 겸손하게 우직한 인연을 가지고 애 생각을 낮추는 순종이 있을 때 우리가 신실한 주님의 일꾼으로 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여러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주의 뜻을 아름답게 성취하기 위해서 주 앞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신실한 일꾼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말미암아 여러분 교회가 작지만 강한 교회로 든든히 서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리겠습니다.